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코로나십구 등으로 관광 패러다임이 변화하면서 힐링 생태 관광의 최적지인 전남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땅끝 해남군에서도 권역별로 다양한 관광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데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해남 관광의 구체적인 청사진을 살펴보겠습니다. 서해근 해남군 의원과 함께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네, 의원님 오늘 해남 관광과 관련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예.
해남군이 권역별로 관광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현재 해남 관광 권역은 어떻게 나뉘어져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해남군은 전국에서 손에 꼽힐 정도로 광활한 그런 면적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경지 면적은 전국에서 가장 많은 그 면적을 보유하고 있는데 여의도 면적이 약 백십오 배 정도 가지고 있다니까 많은 어, 그런 면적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러다 보니까 평야도 많고 임야도 있고 또 해안선 길이가 여기서 서울까지 거리인 약 사백 킬로미터 정도 해안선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갯벌이라든가 다양한 이런 자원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자원들을 지역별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데 거기에 국가적인 국보라든가 보물급의 좀 지정문화재가 약 삼십칠 점, 도지정문화재가 사십이 점, 그리고 향토문화재라든가 전통사찰하고 전부 합쳐놓고 보니까 지정문화유산이 무려 백이십구 개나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원을 중심으로 자원자원하고 같이 합쳐가지고 해남의 권역을 사 개 권역으로 나눠서, 즉 땅끝 권역, 두룬산 권역, 그리고 우수영 권역, 화운 권역 이렇게 나눠가지고 각 지역마다 우수한 그런 경쟁력을 특화하겠다는 그런 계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권역에 관련해서 대략적인 설명을 해주셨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땅끝권부터 살펴보면 이 치유와 힐링을 내세운 것 같더라고요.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변화하는 관광 트렌드에 맞는 이 코로나십구 시대 관광의 치적, 최적지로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땅끝 하면 우리가 모든 여행의 시작점이다. 그리고 어떤 그 치유와 인생의 어떤 인생 순례지다. 거기 가서 뭔가 소원을 빌면 이루어질 것 같다. 그 다음에 뭔가 꼭 있을 것 같은 그리움이 그런 가득한 곳으로 매년 우리 국민들께서 한 번쯤은 가고 싶어 하는 그런 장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뭐 한반도의 최남단이기도 합니다만은 대한민국 국토 순례 출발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시작의 장소로 이렇게 많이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것이죠. 어, 특히 좌절과 위기에 있는 그런 분들의 정신적 치유 이런 분의, 이런 부분이 땅끝하고 이렇게 맞아 떨어져 가지고 거기에 많은 동요를 좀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힐링, 정신적 치유, 이것이 뭐 인생 순례지로서 각광을 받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여기에 우리가 한 백억 정도를 좀 투자해서 기존에 있는 땅끝나라 테마촌이라든가 오토 캠핑장이라든가 땅끝 전망대 이런 부분들을 새로이 이렇게 좀 리모델링하고, 어, 해남에서 일주일간 살아보기 이런 프로그램도 지금 저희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특히 땅끝 하면은 우리나라 전체를 아우르는 코리아 둘레길이 약 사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럼 남해안을 어, 이렇게 잇는 남파랑길, 이게 작년 시월에 개통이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올 오월이면은 서해안을 잇는 서해랑길이 또 이렇게 되는데, 이 출발 지점들이 꼭지점이 땅끝입니다. 그래서 어, 땅끝은 음, 이렇게 자연과 사람과 문화 이런 것들이 만나는 그런 코리아의 둘레길의 출발점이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달마산의 달마고도는 자연을 하나도 훼손하지 않고, 어, 이렇게 고도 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떤 대표적인 걷기 어떤 메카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것이 땅끝권이 됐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예, 요새 한참 지금, 음, 마무리 중에 있습니다만은 세계 육 대륙의 땅끝점들을 상징하는 그런 땅끝 세계 공원을 조성을 합니다. 아마 올 유월이면 준공이 될 거예요.
네.
그러면은 어, 지금 뭐 땅끝에 남극 쪽이나 저 동부 쪽이나 이 세계의 땅끝을 가지 않고도 해남 땅끝에 오시면은 그 육 대륙의 땅끝을 그 한 곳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또 조형물도 만날 수가 있고, 이렇다 보면은 한 곳에서 보는 그 어떤 체험이 가지 않고도 우리 땅끝 해남이 아, 이런 중요한 지점이구나 하는 것을 인식할 수가 있지 않겠어요?
네, 땅끝권의 다양한 볼거리들을 소개해 주셨는데 또 제가 좀 살펴보니까 이 땅끝권과 좀 비슷하게 가져가는 곳이 두륜산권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자연 친화적인 환경에서 가족 단위의 체험과 힐링의 공간으로 조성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가요?
예, 앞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해남이 면적이 넓다 보니까 임야가 있고 평야가 있고 해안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땅끝권은 어떻게 보면은 해안을 중심으로 형성됐다고 말할 수가 있고요. 두륜산권, 지금 댕사권은 육지부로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거기에 있는 댕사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지역의 두륜산 권역은, 어, 자연환경이 빼어날 뿐만 아니라 아, 거기에서 나오는 많은 식물이라든가 이런 도감의 역할을 할 정도로 자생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불교의 시조라고 하시죠. 우리 서산대사 유물이 유일하게 보존되어 있고 그 정신이 깃들어 있는 곳이 우리 해남 댕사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거기에 모든 대흥사의 그 대흥보전이라든가 이 주변의 현판이나 이런 거 보면은 원교 이상, 이광사라든가 추사 김정희 선생님이라든가 어떤 초의선사 이런 분들의 숨결들이 고스란히 이렇게 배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흥사 주변에는 이러한 문화적인 자원 외에도 바로 인근에 고산 윤선도의 본가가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또 본가와 유적지 그리고 시문학을 집대성한 금세동 뭐 이런 부분들이 원형 그대로 잘 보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과 역사와 문화의 산 교육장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군은 케이블카를 타고 어, 두룬산 정상에 올라가면은 다도해가 한눈에 전부 들어옵니다. 제주도 한라산, 어, 그 한라산 꼭대기까지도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는 그런 멋진 연출된 광경을 볼 수 있는데 환상적이죠. 그래서 어, 이러한 것에 또 어린이와 가족들이 즐길 수 있는 사계절 썰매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조성을 해서 어, 손님들이 좀 올 수 있도록, 그리고 정, 어, 좀 정체돼 가지고 거기서 머무르고 갈 수 있도록 하는 시설들에 해남군이 집중적으로 좀 심혈을 기울이고 있고요.
네, 다음은 또 우수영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네, 사실 우수영 관광지 시청자분들께서도 이미 많이 아실 것 같지만요.
예.
네, 지난해에는 또 스카이워크와 해상 케이블카를 개통하면서 더욱더 주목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우수영권은 또 현재 어떻게 조성하고 있나요?
그러죠. 거기 십삼 척의 배로 백삼십삼 척의 일본 선박을 정확하게 무찌르고 어, 일본의 적자인 구루시마 목을 이렇게 자르는 그러한 유명한 곳 아니겠습니까?
네.
또 거기에는 이순신 장군의 대단한 지략도 있었지만 우리 호남 민초들이 앞장서서 국가를 지키는 그런 엄청난 정신과 의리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조수간만의 차로 인해서 아마 대단히 거센 물살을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물살 하나만으로도 우리한테는 관광 자원으로서 아주 소중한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물살들을 지금까지는 주변에서 좀 먼 거리에서 봤는데 이 스카이워크하고 케이블카가 됨으로 인해서 아주 근거리에서 그리고 어, 상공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그래서 영화에 나오는 그런 명량에 나오는 해오리 물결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그런 여건들입니다. 정말 스릴 만점이죠.
네.
그래서 이러한 장소와 거기에 정신과 의를 합쳐서 역사문화권을 이렇게 개발해 가는, 그리고 지금까지 전라남도 축제로서 명량대첩 축제를 이렇게 가지면서 지역에서 또 우리나라에서 귀중한 정신적 자산으로 삼아가는 이런 계기를 삼고 있습니다.
작년도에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케이블카가 개통이 됨으로 인해서 평년에 비해서 약 세 배 정도 관광객이 늘었어요. 그래서, 어, 이런 늘은, 어, 그런 관광객들이 와서 그러면은 울돌목만 보고 명량대첩지만 볼 것이냐, 주변에 우리 에, 법정스님이 탄생하신 우수영이 있습니다. 에, 전라 우수영 성지 복원사업도 지금 진행 중에 있고, 또 법정스님을 기리는, 어, 생가를 복원해 가지고 그분 도서관도 만들어서 예, 지역민들의 자부심 또 관광의 자원으로 이렇게 활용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나 거기에는 과거에는 우수영권이 좀 음식이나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하다고 했는데, 한옥형 먹거리촌을 만들어 가지고 또 음식도 우리 미남축제하고 모두 연계해 가지고 해남시 대대적으로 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도 이제 전체적으로 준비가 돼서 아마 올 구월 정도면 음식을 이렇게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완료가 돼서 명량대첩 축제 이전에는 전부 준비가 구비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우수영에 가면은 유스호스텔이 있었는데 문화관광부가 아, 여기에도 좀 좋은 숙박시설이 필요하다 해서 팔십억 정도를 투자해 가지고 이것을 완전히 호텔, 특화형 호텔로 리모델링을 합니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자면서 수련하면서, 어, 그 울돌목의 정신을 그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고요.
제가 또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즐길 거리들을 또 보기 위해서 앞으로 우수영권에 더 많은 관광객이 또 몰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예.
네, 다음은 화원권인데요. 이 화원권이야말로 전남 서남권 관광의 중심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장기 체류형 관광지로 육성하겠다는 이 계획을 세웠는데 또 관련해서 말씀해 주시죠.
지금까지 해남군이 방금 전에 소개해드린 삼 개 권역으로 이렇게 개발을 해왔었는데, 이번에 새로이 화원 권역을 음, 이렇게 새로이 그 권역을 설정을 했습니다.
네.
오시아노 관광단지 그동안에 한 삼십 년 동안 지지부진하게 추진을 못했었는데, 거기에 그 원인이 뭐냐면은 공공하수처리 시설이 안 됐었어요. 근데 국가에서 다행히 예산이 확보돼 가지고 일 차적으로 한 일일 천오백 통 정도 처리하는 그런 공공하수처리 시설이 이제 착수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유, 그 유치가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금년 이월에 오시아노 리조트 호텔 약 백이십 실 되는데, 여기에 풀장과 야외 테라스라든가 이런 사성급 호텔로, 어, 착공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완공을 목표로 지금 추진이 되고 있고요. 주말이 되면은 이 오시아노 오토 캠핑장에 가면은 아마 캠핑 마니아들이 가득 찹니다.
아, 우리나라에 저토록 캠핑족들이 많구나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캠핑카라든가 텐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주 다양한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고요. 국내 또 십 대 골프장으로 얘기하고 있죠. 파인비치 골프장 아주 유명한데 여기에 오신 분들을 다 수용하지 못합니다. 해남 골프텔이라든가 인근 숙박시설이, 그래서 인근에 있는 다른 호텔들을 전부 다 이용하는 그런 형편인데, 앞으로 국도 칠십칠 호선이 목포 그 연결이 화원까지 되면은 신안 목포권하고도 연결이 되고 진도 완도를 찾아가는 관광객이 아마 이 화원으로 통하는 그런 어떤 관문의 역할이 될 걸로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외에도 화원면 뭐 거의 구등대, 목포구 입구를 그 표시하는 구등대가 있는데 이 주변을 관광지로 지정해 가지고 수변 데크도 좀 만들고 또 거기에 뭐 여러 가지 갤러리도 좀 만들고 해가지고 관광지로서 면모를 좀 갖출 수 있도록 하는 새로운 권역을 설정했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네, 또 방금 오시아노 관광단지에 관련해서 잠깐 설명해 주셨었는데 관련해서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는 이천이십삼 년 완공을 목표로 리조트 호텔이 건립이 되고 또 이제 그동안 침체되었던 이곳이 활력을 찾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체류형 관광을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예. 아, 좀, 좀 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거기 이제 앞에서도 간단히 소개를 좀 드렸습니다만은 이천이십삼 년 완공을 목표로 해서 약 사백구억의 공사비가 들어가요.
네.
구천사백칠십삼 평방미터 지하 일 층에 지상 오 층 정도 건물인데, 어, 이게 객실에서 바다를 전체적으로 다 조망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또 녹색 건물이라든가 제로 에너지라든가 뭐 어떤 장애가 없는 그런 건물로 이렇게 건립을 한 친환경 호텔로 이 관광공사가 야심차게 이렇게 뭐 좀 하고 있는 것이고요. 어, 호텔 착공식에 가봤는데요. 그 건립지에서 바라본 다도해 내지는 석양, 풍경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네.
예, 거기에 서 있기만 해도 의미가 있는 그런 장소로서 아마 지어놓으면 최고의 명품 호텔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리조트가 건립된 것은 단순한 백이십 실의 리조트가 아니고 삼십 년 만에 오시아노 관광단지의 어떤 본격적인 활성화의 어떤 신호탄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약 백오십만 평으로 이렇게 관광지가 지정돼서 기반시설만 하고 어, 그동안 좀 지지부진했죠. 그러나 골프장이나 이런 또 야영장이나 이런 부분은 대단한 인기를 좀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것하고 같이 한꺼번에 어떤 호재를 앞으로 이어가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본격적인 해남 관광 활성화에도 더욱더 탄력이 붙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예.
이렇게 네 개 권역에 대해서 살펴봤고, 사실 관광에 있어서 먹거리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예.
해남하면 또 미남이라는 단어가 떠오르기도 합니다. 미남 축제도 유명하잖아요.
예.
이 먹거리 부분에서도 세우고 있는 계획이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예. 해남 미남 축제 지금 시작한 지 삼 년 됐는데요. 뭐 최단시간에 정착이 되고 삼 년 연속 지금 대한민국 축제 콘텐츠 대상을 수상을 했어요.
네.
또 금년에는 전라남도 대표 축제로 선정이 될 정도로 어, 성장을 좀 하고 있습니다. 해남의 여덟 가지 음식을 우선 대표 음식으로 선정을 했죠. 뭐 보리밥이라든가 산채정식이라든가 오리백숙이라든가 한정식이라든가 다양한 여덟 가지가 있는데, 이건 한 번 아직 안 먹어본 사람은 많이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거의 없답니다. 왜냐하면은 한 번 먹어, 드시고 나면은 또 먹고 싶, 드시고 싶으니까 계속 찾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직까지 안 드신 분 한번 드셔보라고 권장하고 싶고요.
네.
해남에 정말, 에, 먹거리가 풍성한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최근에 닭요리촌이 우리 해남에 아주 각광을 받고 있는데, 전라남도도 좀 지원하고 해서 환경정비라든가 주차장이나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잘 완비를 했어요. 그 다음에 땅끝 마실이라고 저희들이 그 생활관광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거기에 오시면은 어, 지역 특산품으로 활용해서 바나나라든가 딸기를 수확하는 농촌 체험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고요. 조개잡이라든가 낚시를 할 수 있는 어촌 체험, 그리고 서각이나 다도를 경험하는 그런 생활 체험, 그리고 고사리나 산나물을 이렇게 채취하는 그런 산촌 체험, 그리고 뭐 해남이 김치가 유명하니까 김치나 연잎 밥상 뭐 이런 음식 체험까지 고루 이게 다 할 수 있는데, 이 프로그램이 일 박 이 일부터 시작하고 육 박 칠 일 정도 프로그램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거기에는 그 지역에 맞는, 그 권역별에 맞는 음식이 특화되어 있고, 그 음식과 그 권역의 관광 특수성과 접목이 지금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음, 그 해남의 친환경 청정 농수산물을 이용한 음식들, 이게 아주, 어, 그냥 드시기만 해도 건강 밥상 아니겠습니까?
네.
예.
네, 먹거리를 활용해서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또 많은 분들이 해남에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의원님 마지막으로 저희 코로나십구 시대 속의 해남 관광, 어, 더 나아가서 해남만의 차별화된 관광을 위해서는 어떤 점을 보완해서 계획을 수립하면 좋을 거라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어, 열악한 숙박시설이 좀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또 인근 지역과 그러한 시설들이 계속 확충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잘 될 걸로 보고 있고요. 다만 이러한 관광객들이 요새는 직접 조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해남의 그 우수한 친환경 식자재들을 수시로 이렇게 구입하고 판매하는 그런 장소들이 잘 정리가 돼서 해남에 오면 걱정이나 불편 없이 식자재를 구입해서 요리를 하고 해서 자시고 먹고 갈 수 있는 뭐 그런 대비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인프라도 중요하지만 관광객을 맞이하는 그 종사자들의 친절과 그리고 어, 훈훈한 민심, 이 서비스, 이 정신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뭐 이런 부분은 단단히 준비하고 있다 하겠지만, 아, 그래도 좀 더 한번 더 체크해서 어, 해남의 이미지에다가 그런 훈훈한 인심까지 큰 선물로 이렇게 안고 갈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이러한 과정을 거친다면은 전라남도가 금년도에 전남 방문의 해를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침체된 그동안의 관광, 그 활기가 크게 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은 서해근 해남군 의원과 함께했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해남군이 세운 관광 분야 계획들을 살펴봤는데요. 다양한 관광개발 사업을 통해 서남권 관광 발전에 이어 지역 발전까지 이룰 수 있길 기대해보면서 오늘 시간 마칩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